이게 음, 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, 이거는.
예.
어, 멜로디가.
너무 좋은데요?
노래 가능. 이게 다음 거.
우와, 브레이크 드럼이네.
I got in your multi, I know when you say. 이거 레게 하기 좋다.
그러니까 일단 천재가 덕후요. 너무 잘하셔서 일 대일인 거를 까먹을 정도였어요. 막 감상하고 있었어요, 저거 듣고. 오 이러면서. <laughs> 작업하러 온 것 같네요. 그냥 와,
우리는 우린 여기서 안 죽는다니까. 난 너랑 안 떨어질 거야.
아, 그럼요. 그럼요.
그래서
우리 하나 키를 모습 안 닮아.
난 서울이란 괴물을 알아. 그 혈관 속을 달리는 자들 중 하나. 아하.
예. 아, 이것도 좋은데.
오야, 야야야. 아! 이거 봤죠?
아,
이, 이게 프로듀서 패스라는 겁니다. 이렇게 될 거예요. 저희는 바로 첫 번째 순서로 할게요. 그래서 잘게요, 그럼. 네, 좀 자러 가겠습니다. 이거 연습해야 돼. 어, 이제 슬슬 연습하자.
그때를 기억할게 마치 내 모험.
우리는 무조건 프로듀서 패스다. 누구 한 명 떨어지지 않는다. 레전드 무대를 여기서 만들고 레전드를 찍자. 저희의 컨셉은 레전드입니다.